여러분 3시까지 방송한답니다. 우리 막장골드님이 3시까지 방송한다니까 구경 가자. 저거 내 얘기 아니야 저거. 좌우 좌우 좌이 좌이 좌이. 오 골렘. 오 골렘. 왜 때리세요 근데? 아니 저 골렘님 왜 때리세요? 너님들 나온 건 알겠는데 왜 때리시냐고요. 백시연님 4등, 영구동토님 5등, 손영주. 잠깐만, 야 잠깐만, 잠깐만, 야야야야 이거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아니 왜 때리는 건데? 또 때리냐? 어? 지랄났네, 지랄났어. 왜 때리는 건데? 아씨 웃긴 골렘들이야 저거. 왜 나 왜 때리는 건데? 야씨, 나 진짜 어이없네. 야 너 들어가봐. 들어가 저로. 아니 또 골렘 또 있어. 아니 왜 때리는 거냐고? 아니 저 골렘 형님들 나 왜 때리는 건데요? 나 이해가 안 되네. 싫어서라고. 왜 싫냐고. 내가 왜 싫어? 내가 뭐해? 내가 뭐 잘못했어? 내가 뭐 잘못했는지 아는 사람? 나 진짜 지금 너무 억울해서 그러거든? 님 주민 때리면 골렘이 때림. 근데 나 오늘 지금 키자마자 주민 안 때렸다고. 키자마자 죽었다니까. 키자마자? 억울해 진짜. 와 진짜 세상 억울해. 와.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릴라TV의 릴라입니다. 리라 리라 다들 반가워요. 어서 들어오세요. 자 오늘은 릴라의 마인크래프트 야생 생존기 27일차 27일차 녹화를 진행하고 있고요. 이렇게 지난 26일차에 만들었던 주민거래장, 주민거래장은 이렇게 이상 없이 주민들이 다 잘 자리를 잡고 뭐 직업이 없어지는 애는 없는 것 같아요. 그죠? 깔끔하게 시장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방송 초입에 제가 렐렘에 들어오자마자 깜짝 놀란 게 여기 이제 확인하려고 상태 확인하려고 왔는데 여기 골렘이 두 마리가 있더라고. 여기 나는 주민도 안 건드리고 골렘도 안 건드렸는데 얘네가 막 치는 거야. 그래서 두 번이나 죽었잖아. 지금 경험치 6이잖아 레벨. 승질나. <laughs> 자 어쨌거나 요 뒤쪽으로 이제 확장 더 해가지고 수선 주민은 내가 봤을 때 한 12마리는 나와야 돼. 그 다음에 뭐 못 만든 직업 주민들 이렇게 쭉 배치하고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진행을 여기는 이제 조금 이따가 주민농장 잠깐 쉬는 걸로 하고, 오늘은 그래서 다른 컨텐츠를 준비했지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일단 저 위에 집을 만들어 놓고 너무 방치를 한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집 쪽에 손을 좀 댈 겁니다. 집으로 일단 올라가서 올라가자 올라가자. 자, 이 집 쪽으로 와서 이 집 안에다가 뭘 만들 거냐면 그 지도방을 만들 겁니다. 여기 왜 이렇게 어둡냐? 어디로 가던가 어디에서 왔을 때 그 지도를 보고 찾아가거나 할 수 있게 지도방을 만들 건데, 아마 지도방은 내가 날아갔다가 도착하거나 하면은 딱 바로 볼 수 있게 돼야 되니까 천상 2층에 여기다가 만드는 게 어떨까. 지금 생각 같아서는 그렇거든. 여기는 좀 칸이 넓으니까 여기다가 만드는 거지. 아니면 이쪽에다가 만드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그 지도방을 어떻게 만들 거냐면 우선 좀 크기가 커야겠지 당연히. 처음에는 지도 한 장으로 시작할 거지만 지도가 점점 넓어질 거기 때문에 좀 크게 만들어야겠죠.
그러면 일단 지도를 설치할 벽, 지도가 어떤 벽에 설치가 돼야 되냐면 조금 이쁘게 벽도 하나 만들어 주려면 아무래도 나무가 또 필요할 것 같아서 참나무 가지고 만들어주고, 어차피 지도에 가려지니까 벽 부분은 사실상 의미가 없고 나무로 테두리만 해주면 되니까 테두리 해주고 목재로 앞으로 살짝 튀어나오게 하고, 이렇게 해서 한번 액자를 액자? 뭐 액자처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올라가 봅시다. 아무래도 여기가 좋을 것 같아. 요 정도 크기면 되지 않을까? 우선은 자, 나무를 먼저 설치를 해줍니다. 요렇게 요렇게. 그 다음에 가로로도 설치를 해주고요. 이쪽 벽 다 먹자 그냥 이렇게 요렇게. 그러면 세 칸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딱 요렇게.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가 이제 지도가 설치될 공간인 거지. 쉽죠? 사실상 이렇게까지만 하면은 여기서 뭐 더 할 건 없네요. <laughs> 뭐 여기다 나무를 해줄 거요. 이거 뭐 반블럭으로 뭘 해줄 거요. 이렇게 해놓는다고 뭐 크게 의미가 있는 것도 아니고. 밑에만 이렇게 해줄까봐. 밑에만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주고 이제 내려가서 액자, 아이템 액자를 조금 더 가지고 옵시다. 오늘 콘텐츠 끝이냐고? 아니요. 요거 해놓고 지도를 이제 한 장은 꽉 채워야지. 내 집을 중심으로 있는 첫 장 지도는 꽉 채워야지. 아까 7, 3, 21, 21칸이었으니까 가죽 21개, 이거를 다 액자로 만들면 딱 21개면 될 것 같고, 필요 없는 거 맡기고 가서 여기다가 액자를 우다다다다다다다 어이구, 이렇게 설치를 해주는 겁니다. 자, 지도방은 이게 끝이에요. <laughs> 별거 없죠? 지도방은 이렇게 해놓고 뭐 뒤에 인테리어야 나중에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제 요 가운데다가 우리 집을 놓고 이제 하나하나 채워가는 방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지도를 하나 만들어서 우리 집 근처를 좀 채워봅시다. 자, 방종이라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사상 최초 방송 킨지 20분 만에 방종해버리기. 자, 일단 지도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, 지도를 만들 때 필요한 게 내가 알기로 종이랑 나침반이지. 근데 나침반 만들 때 필요한 게 철이랑 redstone이 필요하던가? 아, 빈 지도는 그냥 만들어지네. 이 지도를 확장하려면 연 다음 확장되던가? 자, 일단 엽니다. 우리 집 근처에서 열죠. 우리 집을 중심으로 여는 거예요. 우리 집 이렇게 생겼대. 비닐하우스 이렇게 나오네. 자, 이거를 이제 지도를 넓혀야지. 여기다 놓고 종이로 두르면 넓혀지던가? 또 놓고 지도 두르면 넓혀지고 넓혀지고 넓혀지고. 이게 끝인가? 끝이네. 자, 그러면 아까는 그렇게 크게 보였던 우리 집이 이제는 보이지도 않습니다. 이렇게 조그맣게 보이는 거예요. 지도 제작대 쓰세요 라고. 일단은 뭐 그냥 이렇게 키우기만 하면 되니까 4분의 4로 하면 노가다가 심할 텐데 라고. 심해도 상관없습니다. 종이 많이 들어가도 돼요. 종이는 특히나 자동화가 잘 돼 있어가지고 종이는 괜찮습니다. 많이 들어가도. 자, 그러면 이 첫 번째 지도를 채우기 위해 지도를 왼손에 들고 요거를 챙겨야죠. 요거. 자, 폭죽을 들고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. 아, 4분의 4보다 4분의 3이 보기 편하다고? 아, 근데 내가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지도를 다 여기를 이만큼 지도를 다 연 다음에 그거 할 거야. 벽에다 걸 거야. 그래서 상관없어. 내가 볼 거면 좀 스케일을 작게 할 텐데, 전문용어 나왔죠? 건축가니까. 근데 스케일을 그렇게 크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. 다 펼쳐도 이쁜 게 4분의 3이라고? 아, 차이가 많이 나? 아, 그래요? 4분의 3이 벽에 걸었을 때도 이쁘다고? 4분의 4는 너무 조금 해? 아, 그래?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의견이 그렇다면 과감하게 버린다. <laughs> 다시 하나 빈지도. 자, 4분의 3까지만 합시다. 채윤님 말은 들어야지. 내가 딴 사람 말은 안 들어도 우리 채윤님 말은 들어야지. 4분의 3이 좋아요 라고 다 그러네. 4분의 2, 4분의 3, 4분의 3이 좋다니까 그렇게만 합시다. 그러면 지도에 화살표 나오게 하는 거 어떻게 하냐고. 나침반, 나침반? 여기다 나침반이랑 합치면 되던가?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좋았어 좋았어. 나침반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. 가자, 넓혀보자. 확실히 4분의 3이 금방 밝혀지긴 한다. 여기 끝에서 끝이 얼마 안 되네. 일단 깔끔하게 밝혀야겠죠? 자, 그래서 커브. 오케이. 아니 근데 B도 맵 로딩 속도가 느려졌다? 내가 청크 거리를 줄여놨나? 아닌데 최대인데? 왜 이렇게 멀리까지 안 보이지? 릴라님, 채윤님 말은 듣고 저희 말은 못 믿고 저희를 무시하시는 건가요? 라고. 아니 아니 아니, 그게 아니고 모두의 말을 믿지. 나는 모두의 말을 믿는데 다른 사람들은 릴라님 이렇게 하세요 해서 안 하면 그래요 하고 마는데 채윤님 말 안 들으면 혼나. <laughs> 그래서 채윤님 말을 듣는 겁니다. 채윤님 무섭다고. 겉날개가 없었으면 이 콘텐츠 안 했겠죠? 라고. 당연하죠. 겉날개 없으면 이걸 지도 들고 이걸 뛰어다닐 생각하면 이건 뭐 답도 없어 이거는. 쭈. 자, 테두리는 다 둘렀고 이제 가운데 싹 밝혀봅시다. 자, 일단 첫 번째 지도는 다 밝혀왔습니다. 생각보다 지도에 내 집이 전혀 표시가 안 되네. 만들어 놓은 게 없으니까 기껏해야 지도에 표시해야 될 만한 건 요게 다니까, 그죠? 지도에 내 집은 아예 표시가 안 돼버려. 이거 가지고 2층 올라가서 가운데 우리 집 있는 데다가 촥! 기가 막혔다, 그죠? 좋았어. 그래서 내가 최소한 이 맵들은 내가 다 채울 거야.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. <laughs> 오늘 콘텐츠 진짜 끝이냐고? 끝이죠? 끝입니다. 뭐 있습니까? 끝이지. <laughs> 언제 다 채울까요? 1시간이라고? 아니, 오늘 안 채울 건데요? 오늘은 요것만 할 거예요. 너무 빨리 끝났죠? 자, 그리고 지도방 만들었으니까 다음 왼쪽 벽이 안 됐다고 잘 보라고? 아, 요쪽 사이드? 그러네, 좀 덜 됐네. 아니 뭐 고기야 나중에 들고 가서 하면 되죠 뭐. 또 릴라님 할 것도 없는데 사방 더 넓히죠 라고. 사방을 넓히라고요? 아, 여기 더 넓히라고? 요만큼? 그럴까? 아 그래, 이거는 너무 짧았다. 좀 더 넓히자. 자, 일단은 저희 집이 있는 제일 중앙 요 한 장은 채웠고, 요 주변을 조금 채워보도록 할게요. 우선 오늘은 어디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씩 하나씩 한번 채워보도록 합시다. 우선 밑에 가서 지도를 더 만들어서 조금만 더 넓혀볼게요. 자, 왼쪽으로 먼저 가서 왼쪽부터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아봅시다. 릴라님 과연 오늘은 안 죽으실 건가요? 전 죽으면 좋겠는데 라고. 오늘 죽을 일이 날다가 낑기면 죽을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 지도 밖으로 나가서 새 지도를 펼쳐야 되기 때문에 지도 밖으로 우선 나가도록. 나왔겠지? 자, 그럼 여기서 새 지도를 한번 펴보도록 할게요. 찹! 좋아 좋아 좋아. 이 지도를 키워야지 이제. 2레벨, 3레벨까지. 아, 이렇게 하면 한 장밖에 안 들어가는구나. 그래서 지도 제작대로 하라 그랬구나. 역시 말은 잘 들어야 돼. 좋았어. 여기다가 제작대 놓고 나침반 넣어줘야지. 좋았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자, 이번에도 이 맵도 한번 밝혀보도록 합시다. 밝히자.
이렇게, 아, 둘 다 하나는 방패 쪽에다 놓고 하나는 밑에 아이템 슬롯에다 놓고 들면 둘 다 들어지네. 이어지는 쪽이 맞는지 봐봐요 라고. 맞는 것 같은데요? 저 멀리 있는 거랑 얘랑 이어지는 거 아니야? 자, 그러면 양손에 지도를 들고 넘어가 보면 되잖아. 넘어가서 여기서 이 지도하고 저 지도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 한번 봅시다. 뚫고 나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이 지도 밖으로. 이 오른쪽으로 여기 딱 나가지면 문제 없는 거잖아. 내가 봤을 땐 문제 없거든 지금. 정확하게 나왔어. 완전 이거는 딱 가면 소름이 막 돋을 거야. 봐봐. 나간다. 나가자. 왼쪽에서 나가고 오른쪽에서 들어왔죠? 보이지? 자, 오른쪽에서 잘 움직여지는 거 보이죠? 자, 완벽하게 된 겁니다. 자, 두 번째 장도 다 넓혔고요. 이제 세 번째 장을 넓혀봅시. 좀비, 이 좀비들, 이 좀비 녀석들, 이 좀비 녀석들, 죽어 녀석들. 자, 이제 세 번째 지도를 펴봅시다. 찹 됐지요? 다시 날아가서 됐습니다. 겉날개가 배터리가 없어. 나 지금 다른 겉날개 이거 좀 수리 좀 해야겠는데? <laughs> 일단 잘게요. 야, 비켜봐. 오케이. 집으로 그럼 돌아가야겠네. 일단은 겉날개 딱지날개 이거 배터리 잘 보면서 가야겠다. 이거 잘못하면 훅 가겠는데. 일단 집으로 좀 돌아갑시다. 릴라님 죽지 않고 돌아가시길 빌게요. 죽으면 좋겠다고? 죽으면 좋겠다고? 여러분, 왜 제가 죽는 거에 다들 그렇게 기뻐하시는 거죠? <laughs> 경험치 좀 뽑아봅시다. 오, 많이 찼어. 뽑아버리기, 뽑아버리기. 오, 꽉 찼어, 꽉 찼어, 꽉 찼어. 나이다. 역시 수선. 이래서 여러분 수선이 필요한 겁니다. 아셨죠? 꽉 찼죠? 경험치. 나이다. 나머지는 삽으로. 나머지는 삽으로 경험치를 먹어버리기. 다 먹었죠? 아, 세 번째 장도 거의 다 채워져 가네요. 세 번째 장에는 저게 있었네, 정글이. 근데 약간 정글까지는 아니고 저 그냥 늪지대 약간 조그맣게 있는 것 같아, 그지? 자, 네 번째 지도를 한번 펼쳐볼게요. 자, 제작대 깨고 다시 날아가자. 아이고, 날아가자. 이번에 위에부터 가자. 릴라임 실시간 몇 번째예요? 라고 실시간 한 50번 했을걸요? 실시간은 안 세봐서 잘 모르겠어. 아, 렉인가봐. 불편하긴 하지만 나중에 요거는 그럼 한번 시간 잡고 쫙 뭐냐 안 채워진 데는 메꾸자. 지금 이게 1시 방향 맵이거든? 제접을 해보아요 라고. 오케이, 그럼 제접 한번 하고 하자. 제접 한번 찹. 얼마나 갈 거예요 릴라님? 이라고. 지금 우리 집 있는 데가 중앙이라고 치면 9시, 11시, 12시 했고 지금 1시 쪽 하고 있거든요. 3시까지. 3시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러분 3시까지 방송한답니다. 우리 막장골드님이 3시까지 방송한다니까 구경 가자. 저거 내 얘기 아니야 저거. 나는 10시 조금 넘으면 끝날 건데? <laughs> 제접해도 안 되네. 렐름이라 그런가 봐. 3시까지 볼 수 있습니다 릴라님 이라고. 저는 못합니다 여러분. <laughs> 못합니다, 못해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단 지도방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놓고 지도를 제가 지금 폭죽을 갖고 있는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만 펼쳐놨고요. 이제 요 밑에 부분이랑 요 옆에 부분들은 제가 차츰차츰 모험을 다니면서 좀씩 넓혀놓기도 하고, 또 이제 결정적으로 폭죽이 없어서 안 돼. 뭐 천천히 넓혀놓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제 영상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뭐 오늘은 콘텐츠보다도 이제 뭐 소통을 많이 한 날이긴 한데 뭐 어쨌거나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 주 월요일 스트리밍으로 여러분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 릴바 릴바바바바.